지금 우리 살아나는 교회에서 지금 삼 주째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데살로니가 전서의 지금 이 교회 성도들의 상황은 편안한 상황입니까? 아니면은 어려운 상황입니까? 예, 어려운 상황인데 꽤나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상황이 자신들의 어떤 잘못으로 인한 어려운 상황이 된 게 아니라 단 한 가지 이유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그 이유만으로 나라와 그리고 여러 사람들에게 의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목숨의 위협까지도 받게 되는 그런 엄청난 위협 속에서 살아가는 상황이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것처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이 어려움 속에서 믿음을 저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하고 그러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믿음이 더욱더 강해지고 그리고 사랑의 수고와 교회의 하나됨을 이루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그 지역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사람들과 교회들에게 많은 본이 되고 또 모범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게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고 그 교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참 우리가 본받아야 할 점이 굉장히 많은 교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생각, 이 편지가 지금 전해지는 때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저희들보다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교회였는 게 맞아요. 저희들은 벌써 거의 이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되어 가고 있지만 저희들보다도 얼마 되지 않은 교회이고 저희들보다도 얼마 믿지 않은 아주 짧은 시간에 믿음 생활을 한 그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인하여서 그들의 믿음은 우리들보다도 더 굳건하고 그리고 그 교회는 더욱더 건강한 교회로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교회, 이런 어려운 상황에 있는 교회들을 향하여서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전서를 마무리하면서 이 마지막 오 장에서 여러 가지 권면의 말을 하고 있는데 그 권면의 말들 중에서 우리가 굉장히 익숙하게 알고 있는 성경 구절 중에 하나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목숨이 위협을 받고 있고 여러 가지 고난과 핍박이 그들에게 닥쳐오고 있어요. 그리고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붙잡혀 감옥에 갇히거나 또 거기서부터 순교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으면서 슬픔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하는 겁니다.
상당히 이질적인 메시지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냥 이 문자적으로만 이해를 하면은 지금 슬픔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고 고통을 받고 있는 그들에게 항상 기뻐하십시오. 쉬지 말고 계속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아니 지금 예수님 믿는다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밥벌이도 못하고, 못할 지경이 이르렀고 가족들이 지금 뿔뿔이 흩어지는 사람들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먼저 떠나는 그런 죽음을 경험하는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하는 소리예요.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범사에 감사를 해야 돼요. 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권면의 어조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네. 권면의 말로 어떤 청유의 어조로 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 성경의 표현대로 보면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명령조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명령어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거죠. 될 수만 있으면은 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항상 기뻐하셨으면 좋겠어요 라든가, 아니면은 아이 뭐 다 저기지만 그래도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게 꽤 좋아요. 그러니까 할 수만 있으면은 쉬지 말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모든 일이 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니까 그래도 어, 감사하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어, 불평불만 하더라도 좀 항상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에게 권유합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항상 기뻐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말로 이 명령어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이 사랑하는 데살로니가 교회와 성도들에게 지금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그들에게 명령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명령인데 이 마지막에 보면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해라 라고 하는 명령을 하면서 그 뒤에 십팔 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것이, 이 세 가지 것이 지금 너희들에게 이것을 명령하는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너희 교회와 그리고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너희들에게도 좋고 유익하니까 그렇게 하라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명령을 하는 메시지의 중심에는 뭐가 있냐면은 지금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기도하라라고 하는 이것은 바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첫 번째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고 어려운 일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 사도 바울이 이 성도들에게 이것을 명령하지 않았을 겁니다. 할 수도 없는, 항상 기뻐할 수가 없는데 항상 기뻐하라고 명령하고 쉬지 말고 항상 기도하라라고 하는데 이것이 항상 기도할 수가 없는데 기도하라고 명령한다든가, 범사의 모든 일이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어, 고통스러운 일이든 즐거운 일이든 만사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라고 하는 이것이 불가능한 일이면은 지금 사도 바울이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도 하나님도 우리가 할 수 없는 그것을 지금 너희가 어떻게 해서든지 너희 노력으로 해봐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게 아니죠. 능히 이것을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들의 유익을 위해서 너희가 이런 삶을 살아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왜냐면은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라고 하는 이것을 이야기를 하면은 항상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뻐하기를 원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범사에 감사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나님의 진리로 우리가 듣고 받지만, 에이, 어떻게 항상 기뻐해요? 살아가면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쉬지 말고 어떻게 기도합니까? 우리는 삶이 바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할 수가 있겠어요? 범사에 감사하라? 아니, 감사하는 일이 있을 때는 당연히 감사할 수 있겠지만 감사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는 또 어떻게 범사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겠어요? 아, 좋은 말씀, 어, 좋은 말씀이 있지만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할 수 없는 것, 이룰 수 없는, 지킬 수 없는 말씀을 우리들에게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능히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너희가 그렇게 그 삶을 살아라 라고 우리들에게 명령을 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두 번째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하는 이 명령을 하시는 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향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이 갖고 계신 뜻, 뜻이라고 하는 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지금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때 이 하나님의 뜻, 뜻이라고 하는 말이 지금 헬라어 단어를 보면은 델레마라고 하는 단어로 쓰였어요. 헬라어로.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의미와 함께 하나님의 의지, 그리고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하는 의미도 여기에 함께 다 들어가 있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의지다. 하나님의 뜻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목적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게 왜 우리들에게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 우리들이 항상 기뻐하는 것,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갖고 계신 하나님의 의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갖고 계신 하나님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의지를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이 목적을 갖고 계시고 하나님의 어떤 뜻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그분께서 그 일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내가 지금 너희들을 향해서 갖고 있는 나의 의지가 있다. 나의 목적이 있어. 너희를 향한. 그러면은 하나님이 갖고 계신 의지와 이 목적과 뜻은 땅에 떨어지거나 실패하거나 이루지 못하는 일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의지, 우리의 뜻, 우리의 목적이면 그럴 수 있죠. 우리는 연약하고, 예, 우리들의 의지는 빈약하잖아요. 보잘것없잖아요. 잠시 잠깐 마음을 먹었다도 뒤돌아서고 다른 상황이 돼버리면은 그 먹었던 의지가 어느 순간에 바뀌어버리고 사그라들어버리고 약해져버리는 우리들을 볼 수 있잖아요. 다이어트 하겠다, 살 빼겠다, 금연하겠다, 금주하겠다, 뭐 다양한 결단과 여러분들의 의지를 거기에 건단 말이에요. 조금만 상황이 달라지면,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그 굳게 먹었던 우리들의 의지는 달라지게 되는데 하나님은 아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어떤 뜻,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어떤 의지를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그 의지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갖고 계신 그 의지, 그 목적이 뭐예요? 항상 기뻐하게 하는 것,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게 하는 이 삶을 살아가는 게 바로 하나님이 갖고 계신 의지인 거예요.
하나님이 갖고 계신 목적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들에게 이것을 명령하고 계세요. 이런 삶을 살아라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명령하고 계시는데 이 명령은 너의 능력과 의지와 열심으로 그것을 이루어 봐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영원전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갖고 계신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것을 가능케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의미인 거예요. 내가 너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했어. 그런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게, 감사하며 살아가는 삶을 내가 그렇게 해주겠다. 내가 그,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그렇게 만들어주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지금 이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는 거예요. 예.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혀를 깨물며 허벅지를 꼬집어가며 나의 의지로 이런 삶을 살아가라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갖고 계신 의지와 하나님이 갖고 계신 그 목적으로 하나님이 내가 너를 너의 삶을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이 말씀이 우리를 억압하고 우리를 옥죄이고 우리를 자유하지 못하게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를 슬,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해서 슬픔 가운데 눈물을 흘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항상 기뻐하래. 아니 나는 지금 그럴 마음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이 기뻐하래 라고 하니까 혀를 꼭 깨물어 가면서 그래도 기뻐해야지 라고 하면서 눈물을 닦고 기, 웃으, 웃으라고 하는 말이 아닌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해라. 지금 바쁘고 할 일이 많은데 그거 다 집어치우고 항상 기도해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나의 강한 의지력으로 그렇게 살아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아무리 둘러봐도 내 주변에서는 감사할 제목거리가 없어요. 어떻게 이 상황 속에서 나보고 감사하라고 해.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이 명령하셨으니까 허벅지를 꼬집어가면서 내 마음에는 일도 그런 마음이 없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감사의 신용을, 흉내를 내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의지로, 하나님이 갖고 계신 목적으로 너희를 내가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겠다, 내가 너를 그렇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목적이 거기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준행하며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려고 하겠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마지막 한 가지는 뭐냐면은 어떻게 나는 기뻐할 수 없는 상황 속에 놓여져 있고, 나는 기도할 마음도 부족하고 기도할 상황도 아니고, 나는 지금 내 주변에 감사할 기도 제목을 찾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감사하라라고 하는 이 삶을 어떻게 살아가게 하시냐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무엇으로? 그 정답은 바로 십팔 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하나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지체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너희들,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내가 너희를 향한 그 뜻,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 삶을 내가 살아가게 하겠다. 그러니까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만 하면 된다. 예수 그리스도 바깥에 있으면은 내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지를 못해. 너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게 될 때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면은 이 말씀이 있습니다. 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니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내 안에 거하지 않고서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이게 예수님이 하, 갖고 계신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가 내 안에 거하지 아니면, 아니하면은 너희는 어떤 열매도 맺을 수가 없고 너는 어떤 것도 행할 수가 없다. 다만 이 포도나무인 나에게 붙어 있기만 하면, 너희가 가지가 되어서 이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기만 하면 열매를 많이 맺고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하신 것처럼 너희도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나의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이 갖고 계신 목적이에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기만 하면은 항상 기뻐하는 삶, 범사에 감사하는 삶, 그리고 언제나 쉬지 않고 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것이 너희를 향한 나의 뜻이다. 나의 의지이고 나의 목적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약간 혼란스럽고 모호한 게 있어요. 지금 우리는 이렇게 육신을 갖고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무슨 의미죠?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살, 살아가는 게 도대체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죠? 무슨 의미인 거예요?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가 그 예수님 안에 배, 그분의 뱃속 안으로 뭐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건가요? 도대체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말이 도대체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되게 모호하게 생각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뉘앙스는 알겠죠. 그쵸? 어, 포도나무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것처럼 어떻게 교회에 맨날 다리를 걸치고 교회 안에서만 살아가라고 하는 의미인가? 한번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뉘앙스적으로만, 느낌적으로만 알지 도대체 이게 뭘 의미하는지를 잘 모르는데, 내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해라 라고 하는 말은 아주 심플합니다. 어렵고 모호하지가 않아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해라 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바로 우리가 읽었던 너희가 내 안에 거해라, 어, 내가 포도나무 너희가 가지니까 내 안에 붙어 있으면은 내 안에 거하기만 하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먹고 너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고, 그 뒤에 구 절에 가서 어떤 말씀을 하냐면요, 아버지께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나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고 그 아버지가 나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나를 사랑하면은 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된다라고 많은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 뒤에 요한복음 십오 장 뒤에 가면은 계속해서 사랑, 사랑, 사랑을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반드시 그분이, 그분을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내 마음을 담아서 그분을 진정으로 인격적으로 사랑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말이죠. 우리가 육신을 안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이 삶을 살아가면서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럴 뿐만 아니라 나를 죄악 가운데서 나를 건져주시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모진 고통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그분이 나의 인생을 향하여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내가 깨닫게 되니까 그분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그렇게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다른 말이 아니에요. 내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나를 사랑해라. 내가 너희 안에 거하는 것처럼 너희도 나의 안에 거해라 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 우리들에게 때로는 부담이 되고 우리들에게 때로는 무거운 짐처럼 여겨지는 것 같은 이 말씀이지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굉장히 좋은 말처럼 들리지만 여러분들 한편의 마-, 마음에는 그렇게 기뻐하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는 삶을 살아가는 나에게 이 말씀이 굉장히 무겁게 여겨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이것은 너희가 너희 의지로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가 갖고 있는 너희를 향한 뜻이기 때문에, 너희를 향한 내가 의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겠다. 그렇지만 너희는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가면 너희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 오늘도, 어, 오늘도 음, 이리 보육원에 가서 어린아이들을 만나고 그 어린아이들과 함께 교제하고 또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에게 또 다른 모습으로 그들에게 전해주게 되는 이 어, 일을 하게 될 거예요. 그 일을 할 때 여러분들이 기쁨으로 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기도하면서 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그 일을 내가 할 수 있는 이 모습이 됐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이들과 교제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그 어린아이들과 함께 교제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이 일을 하는데 기쁨으로 기도하며 감사한 마음을 갖고 이것을 할 수 있게 우리를 새롭게 하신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결코 할 수가 없는 거죠. 무엇보다, 무엇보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없다면 결코 이것을 기뻐하거나 기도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이것을 할 수가 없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땅을 살아가는 삶, 어, 각자의 삶의 처지 가운데서, 상황 속에서, 어, 여러 환경 속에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있지만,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 항상 기뻐하시고 쉬지 않고 기도하시며 또 범사에 감사하는 그 삶을 어, 살아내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그리고 복을 마음껏 누리면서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어떤 삶의 처지 가운데 있던지 나는 내 마음속에서 기쁨이 넘쳐나는 거죠. 미친 사람처럼 기뻐하는 게 아니라 기쁨의 이유가 있어서 그 기쁨의 이유로 어떤 상황과 처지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 얼마나 좋아요. 우리는 가끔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티비나 연예인들 어떤 모습 보면은 항상 저 사람을 보면 웃으면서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항상 좋은 삶을 살아가는 이런 모습 보면은 되게 기뻐, 아니 부러움을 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뿐만 아니라 이런 처지 저런 처지 되든지 간에 항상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항상 기도하며 살아가는 삶. 기도하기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데 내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마음이 넘쳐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언제나 기도하며 살아가는 삶. 여러분들이 꿈꾸는 삶이지 않습니까? 쥐어 짜내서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해서 하라고 하니까, 아니 마지못해서, 아니 죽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하는 기도가 아니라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그렇게 기도하는 삶. 삶의 고통이 찾아오고 몸이 아프고 가난하고 병들어도 고통스러운 마음이 생길지라도 이상하게 내 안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고통과 시련 속에서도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내 안에 넘칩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상황 속에서 함께 하시고 이것을 능히 이기게 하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삶, 우리가 꿈꾸는 삶이지 않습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 그것이 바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하는 이것임을 알고 우리의 삶 속에서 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갖고 계신 이 뜻을 이루며 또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